아라비아 반도에서는 드물게 경제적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쿠웨이트의 천연진주 수출은 아주 먼 나라 일본 때문에 위기를 맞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석유이야기, 오늘은 쿠웨이트 편입니다. 쿠웨이트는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작은 나라입니다. 면적은 우리나라의 오분의 일에 불과합니다만 세계 칠 위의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쿠웨이트의 석유 발견 히스토리는 일 차 세계대전 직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 쿠웨이트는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했지만 영국 보호령이 되었습니다. 당시 쿠웨이트는 진주 조개를 채취하여 특산물로 수출하였습니다. 진주 덕분에 이 지역을 지배했던 알사바 왕가는 아라비아 반도에서는 드물게 경제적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쿠웨이트의 천연진주 수출은 아주 먼 나라 일본 때문에 위기를 맞았습니다. 우동집 아들인 미키모토 고키치라는 청년이 천구백십 년대에 굴과 홍합을 이용하여 진주를 양식하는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미키모토는 진주에 조금이라도 불량이 있으면 불태워버리는 등 남다른 품질 관리를 한 끝에 천구백삼십 년대 인공진주를 세계 보석시장에 내놓았고 최고의 품질을 평가받았습니다. 인공진주라는 예상치 못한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했고 또 이 시기에 세계 경제가 대공황을 맞게 되어 쿠웨이트의 진주 수요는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알사바 왕가의 수입도 당연히 줄어들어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쿠웨이트는 어쩔 수 없이 석유에 관심을 두게 되었습니다. 사실 쿠웨이트 아마드 국왕은 석유 개발에 큰 관심이 없었고 돈에 쪼들리다 보니까 그저 석유 회사로부터 토지 사용료 정도 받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삼십일 년 어느 날 아마드 국왕은 지척에 있는 바레인에서 미국 회사들이 석유를 발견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마드 국왕은 심장이 칼에 찔리는 것 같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마드 국왕은 석유 개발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쿠웨이트에서 석유 개발에 관심을 보이는 미국과 영국을 끌어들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영국의 비피와 미국의 걸프오일은 쿠웨이트 오일 컴파니라는 합작 석유회사를 만들어 쿠웨이트 석유 개발에 나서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 작업은 걸프오일이 아니라 비피가 맡기로 했습니다.
쿠웨이트는 영국 보호령이었기 때문에 영국이 걸프 오일을 견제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아마드 국왕은 칠십오 년간 석유 개발을 허용하는 대신 성금으로 십팔만 달러 그리고 매년 삼만 육천 달러를 받기로 했습니다. 지금 가치로는 각각 이백육십만 달러와 오십사만 달러 정도 됩니다. 탐사를 시작한 지 삼 년 만인 천구백삼십팔 년 이월 이십삼 일 영미 합작 석유회사는 쿠웨이트 동남부 부르간에서 원유를 발견했습니다. 지하 천백이십 미터 지점에서 석유가 대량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생산 가능한 원유 양을 알아보기 위해 생산 밸브를 최대로 열어두었는데 원유에 불이 붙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분출되는 원유의 양이 워낙 많아 거의 삼 개월간 석유가 불탔고 그 열기로 주변 모래가 모두 녹아 유리처럼 변했다고 합니다. 대규모 유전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석유가 발견되면서 쿠웨이트가 진주 생산국이었다는 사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아라비아 반도의 중요 산유국으로 떠올랐습니다. 석유의 나라 쿠웨이트. 오늘은 쿠웨이트의 석유 발견 히스토리 함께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